저는 렌즈를 구매하면 꼭 함께 구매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엔디 필터와 알에프에스입니다. 특히 야외 촬영같이 수시로 변화하는 자연 조명의 노출값이 자주 바뀌는 환경에서는 가변 엔디 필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알에프에스는 Rapid Filter System의 약자로 말 그대로 아주 빠르게 필터를 탈착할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인데요. 단점으로는 이걸 장착하게 되면 튀어나오는 모양이 돼서 후드를 장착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엔디 필터는 왜 사용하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적정 셔터 스피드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진이나 영상에서 조리개, 아이에스오, 셔터 스피드는 노출을 결정짓는 필수 삼 요소입니다. 그중 오늘은 셔터 스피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자, 야외에서 사진을 찍는 상황입니다. 저는 사진을 찍을 때 조리개 우선 모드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아이오에스를 고정하고 조리개 값을 정하면 셔터 스피드가 노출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아주 화창한 낮에 웅장한 폭포를 정지된 느낌이 아닌 폭포가 마치 흐르는 듯한 느낌으로 촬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셔터 스피드를 낮춰 장노출을 하게 되면 잔상이 남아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그런데 아이에스오를 최저로 하고 조리개를 그 정도로 조였는데 원하는 장노출의 셔터 스피드를 얻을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 엔디 필터를 사용하면 셔터 스피드를 낮출 수 있게 됩니다. 영상에서의 적정 셔터 스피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사진보다 좀 더 많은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영상은 수많은 스틸컷이 자연스럽게 이어진 것입니다. 요즘 카메라는 우리가 원하는 여러가지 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프레임은 아시다시피 초당 촬영되는 이미지 수를 말합니다. 이십사 프레임은 일 초당 스물네 장의 이미지가 촬영되는 것이죠. 이십사 프레임은 시네마틱한 영상, 삼십 프레임은 방송, 육십 프레임은 주로 스포츠 중계 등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프레임이 높을수록 많은 정보가 담기게 되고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부드럽게 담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셔터 스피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개각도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땐 그게 무슨 소리지? 라고 했었는데 이제 한자어로 풀이하면 열려있는 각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 셔터 스피드 이야기하는데 왜 각도 이야기를 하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아날로그 시절로 돌아가야 합니다.
디지털이 일반화되기 전에 영상, 특히 영화에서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으로 촬영을 했었죠. 그 당시 사용된 카메라는 일반적으로 로터리 디스크 셔터를 사용했었는데 디스크가 회전하면서 열려있는 구간만큼 필름이 빛에 노출이 되어 촬영을 하고 나머지 구간에서는 닫히는 걸 반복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때 백팔십 도 개각도로 촬영을 했을 때 영상의 모션 블러가 가장 적당하면서 자연스럽게 찍힌다고 하여 개각도 백팔십 도의 법칙이라는 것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개각도 백팔십 도를 프레임별 셔터 스피드로 환산하면 지금 보시는 표와 같아지는데 프레임 레이트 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의 공식으로 셔터 스피드를 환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상 프레임별 적절한 셔터 스피드를 알았으니 적용을 하면 되겠죠. 한낮에 야외에서 이십사 프레임의 영상을 오십분의 일의 셔터 스피드로 적당한 모션 블러와 함께 시네마틱한 느낌을 주기 위해 조리개를 개방하고 촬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노출 오버가 됩니다. 특히나 로그 촬영을 하게 되면 최저 아이에스오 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노출이 더욱더 오버가 되겠죠. 여기서 엔디 필터가 없다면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스러운 모션 블러를 포기하고 셔터 스피드를 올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셔터 스피드는 유지하고 조리개를 닫아 심도 차이 없는 영상을 찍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를 적절히 조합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하지만 난 둘 다 포기할 수 없다. 이럴 때 엔디 필터가 필수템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엔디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를 알았으니 엔디 필터를 사용할 때 특히 가변 엔디 필터를 사용할 때 주의사항도 하나 알고 가볼까요? 가변 엔디 필터는 필터를 돌리면서 노출을 조절해 줄 수 있는데요. 저가형 가변 엔디 필터의 경우 max를 넘어서면 X자 표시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광각 계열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 부분을 잘 피해서 광량을 조절하거나 조금 가격대가 높은 가변 엔디 필터를 사용하면 이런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프레임으로 셔터 스피드를 바꿔가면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You're the new M C, you got the remix. Keep it on repeat, just let the beat kick.
자, 앞에 영상 중에 어떤 셔터 스피드가 가장 자연스럽게 보이시나요? 영상에는 수많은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법칙을 알고 나면 법칙을 깨뜨릴 수 있는 방법도 알게 됩니다. 이십사 프레임의 영상에서도 셔터 스피드를 달리하면 이런 영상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몇 가지 가변 엔디 필터의 비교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